현대사회에서 평균 기대 수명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 한국인의 경우 현재 기대 수명이 약 83세로 세계적으로도 상위권에 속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얼마나 오래 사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건강하게 오래 사느냐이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발표한 한국인의 건강 수명은 약 73세로 이는 평균적으로 10년 동안은 질병이나 장애를 안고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한다. 다시 말해 마지막 10년은 스스로 걷지도 못하고 생각도 온전히 하지 못하며 타인의 도움 없이는 기본적인 생활조차 어려운 상태로 보내는 경우가 많다는 뜻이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80세까지 생존하지만 70세부터 치매가 시작되어 가족도 알아보지 못하고 누군가의 돌봄 없이는 식사도 하지 못하게 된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한 고통을 넘어 존엄한 삶을 잃어버리는 일이 되며 많은 이들이 그 순간을 가장 두려워한다. 과거에는 친구들 사이에서 난 길게 안 살래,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짧고 굵게 살다 갈 거야 라는 말을 흔히 들을 수 있었지만 실제로 나이가 들어 병원에 자주 가고 몸이 약해지며 약 없이 하루를 버티지 못하게 되면 누구나 간절히 바라는 것은 정신이 멀쩡한 상태에서 내 힘으로 걷고 스스로 밥을 먹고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는 삶이다. 단순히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삶 그 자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지는 것이다. 더구나 주변에서 치매를 앓는 부모님을 오랜 시간 간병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그 과정이 얼마나 지치고 힘든지, 그리고 치매라는 질병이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모두의 고통이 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다. 때문에 요즘 많은 사람들은 병원에 오래 누워있는 삶보다 정신을 잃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나답게 살아가는 노후를 꿈꾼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지금 우리가 건강 수명을 주목해야 하고 단지 오래 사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제대로 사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한다. 천재의 식단의 저자는 어머니가 50대에 알 수 없는 원인으로 알츠하이머 치매 진단을 받은 일을 계기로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게 된다. 처음에 어머니는 간단한 물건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약속을 잊는 정도의 가벼운 증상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대화가 어려워지고 일상생활에 혼자서 적응하지 못하게 되면서 가족들은 충격을 받는다. 그는 당연히 병원을 찾았고 처방된 약을 받아들었지만 그 약에 적혀있던 문구는 제한적인 효과, 대증요법일 뿐 치료는 불가함이었다. 즉, 병의 진행을 잠시 늦출 수 있을 뿐 원인을 없애거나 완전히 회복시키는 약은 아니라는 말이었다. 그는 그 순간 절망했고 신경과 전문의가 우리는 그저 환자의 뇌가 망가져가는 과정을 감탄하며 지켜볼 뿐이다라고 던진 농담 같은 말이 왜 씁쓸한 진실처럼 들리는지 깨닫게 되었다. 그렇게 그는 기존 의학이 치매를 치료하지 못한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스스로 답을 찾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전 세계의 의사와 뇌과학자, 영양학자들을 찾아다니며 식단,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생활습관 전반이 뇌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직접 탐구했다. 단순한 정보 수집에 그치지 않고 실제 사례와 과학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식단의 변화가 뇌세포와 인지 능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했다. 그렇게 수년간의 집요한 탐구 끝에 그는 음식이 곧 약이며 식단이 곧 뇌 상태를 결정짓는다는 결론에 이른다. 천재의 식단은 단순한 건강서가 아니라 가족을 잃지 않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의 기억을 지키기 위해 시작된 절박한 여정의 결과물이다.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명확하다. 지금 먹는 그 한 끼가 당신의 미래의 기억력을 결정할 수도 있다. 이 책은 치매를 앓는 환자뿐 아니라 학생, 직장인, 중년 이후 건강을 걱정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강력한 경고이자 희망의 길잡이가 된다. 현대인의 생활 속에는 뇌 건강을 위협하는 다양한 요인이 숨어 있다. 특히 인지력 저하, 기억력 감퇴, 우울감, 그리고 치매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7가지 대표적인 해로운 습관은 바로 만성염증, 과식, 영양결핍, 독성물질 노출, 만성 스트레스, 운동 부족, 수면 부족이다. 첫 번째, 만성염증은 면역체계가 지속적으로 활성화된 상태로 뇌세포를 공격해 신경기능을 손상시키고 DNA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 염증은 단순히 몸의 문제로 끝나지 않으며 뇌 인지 기능 저하와 우울감, 피로감과도 밀접하게 연결된다. 두 번째는 과식이다. 항상 배부르게 먹는 습관은 뇌의 에너지 과부하를 유발하며 혈당의 급격한 변화는 사고력을 그리고 집중력을 저하시킨다. 게다가 과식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알츠하이머와의 연관성도 높아진다. 세 번째로 영양결핍은 뇌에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오메가3 등의 영양소가 부족해져 신경전달물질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뇌세포 재생을 방해한다. 많은 현대인들이 패스트푸드와 가공식품 위주의 식사를 하면서 필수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다. 네 번째는 독성물질 노출이다. 특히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인공첨가물, 방부제, 감미료 등은 체내 염증 반응을 유도하고 뇌신경에 부담을 준다. 또한 플라스틱 용기나 환경 호르몬에 노출될 경우 뇌 호르몬 체계를 교란시킬 수 있다. 다섯 번째는 만성 스트레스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위축시키고 감정 조절 기능을 망가뜨린다. 이로 인해 우울감, 불면증, 집중력 저하가 동반되며 장기적으로는 치매로 이어질 수도 있다. 여섯 번째는 운동 부족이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 혈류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신경세포 생성과 연결을 촉진시킨다. 하지만 현대인의 좌식 생활은 뇌 활동을 무디게 만들고 신진대사 기능을 떨어뜨리며 활력을 점점 잃게 만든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수면 부족이다. 수면은 뇌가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정화하고 기억을 정리하는 시간인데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이 기능이 마비된다. 특히 깊은 수면 중에만 작동하는 뇌 속 청소 시스템이 멈추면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쌓여 알츠하이머 위험이 증가한다. 이처럼 7가지 해로운 습관은 단독으로도 위험하지만 서로 연결되어 악순환을 일으키며 뇌를 점점 병들게 만든다. 따라서 치매를 예방하고 오랫동안 명확한 사고력과 기억력을 유지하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식습관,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전반적인 생활 방식을 점검하고 바꾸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뇌 건강은 단기간에 이루어지지 않으며 매일의 사소한 선택들이 모여 오랜 시간 뇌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보호막이 된다. 현대의 식품산업은 단순한 영양 공급을 넘어 사람들의 욕망과 뇌의 쾌락 시스템을 자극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어 있다. 특히 가공식품과 정크푸드 시장은 설탕, 소금, 지방의 최적 비율을 계산해 사람들이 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게 만드는 데 집중한다. 이른바 hyper palatable hyper palatable 음식은 뇌 도파민 시스템을 과도하게 자극하며 일종의 중독 상태를 유도한다. 예를 들어 치킨, 감자튀김, 초콜릿, 탄산음료처럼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들은 먹는 순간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풀리는 듯한 착각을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뇌 보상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인지력을 저하시킨다. 대표적인 성분은 첨가당과 과당이다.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간에서 직접 지방으로 전환되며 이 과정에서 중성지방 수치가 급격히 증가하고 뇌에서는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담당하는 부위가 위축되기 시작한다. 실제로 UCLA 연구팀은 과당이 들어간 음료를 매일 섭취한 쥐들이 기억력 테스트에서 2배 이상 성적이 나빴으며 심지어 뇌 유전자의 일부가 변형되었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과잉된 당 섭취는 단순히 뇌 기능을 떨어뜨리는 데 그치지 않고 도파민 수용체를 무뎌지게 만들어 행복의 기준치를 끌어올리는 부작용을 낳는다. 그 결과 이전보다 더 많은 자극, 더 많은 음식을 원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된다. 이 모든 과정은 마치 마약과 중독의 사이클처럼 작동하며 뇌의 자율적 조절 능력을 점차 마비시킨다. 이러한 문제의 이면에는 막대한 자본을 쥔 식품 대기업들이 있다. 수십조 원의 광고비를 들여 사람들의 인식을 조작하고 정크푸드를 마치 일상적인 간식처럼 포장한다. 아이들을 겨냥한 캐릭터 마케팅, 건강한 이미지를 주는 저지방, 무설탕 같은 문구들은 실제 성분보다 소비자의 심리를 움직이는 데 더 큰 역할을 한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런 가공식품을 습관처럼 먹는 사람들은 뇌뿐만 아니라 신체 전체의 염증 수치가 상승하게 되며 이는 우울증과 불면증, 집중력 저하로도 이어진다. 설탕이 많은 음식은 특히 세로토닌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무너뜨리며 기분의 기복과 무기력함을 증폭시킨다. 결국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선택한 음식들에 의해 생각이 흐려지고 기억력이 저하되며 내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잃게 되는 것이다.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선 단순히 칼로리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식품의 출처와 가공 상태, 영양의 질을 구별할 수 있는 식사력이 필요하다. 유기농 채소, 자연 그대로의 통곡물, 신선한 과일, 가공되지 않은 지방과 단백질 위주의 식단은 뇌를 안정시키고 염증을 줄이며 오랜 시간 활기찬 사고를 유지하게 해준다. 식품이 곧 약이 될 수 있지만 잘못 선택된 식품은 가장 무서운 독이 될 수도 있다. 지금 손에 든 그 간식 하나가 미래의 내 뇌를 무겁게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5. 현대인의 식생활에서 가장 흔한 위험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다. 빵, 밥, 면류, 과자, 단 음료 등 정제된 탄수화물을 자주 먹게 되면 체내에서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인슐린의 민감도는 점점 떨어지게 된다. 이러한 상태를 인슐린 저항성이라 하며 이는 단지 당뇨병의 위험만이 아니라 알츠하이머병과도 깊은 관련이 있다. 실제로 알츠하이머병은 제3의 당뇨병이라 불릴 만큼 인슐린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 뇌는 우리가 자는 동안 스스로를 청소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 이를 glymphatic 시스템 glymphatic system이라 한다. 이 시스템은 낮 동안 쌓인 노폐물, 독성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 등을 청소하는 역할을 한다. 그러나 인슐린 수치가 높아진 상태에서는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결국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 뇌 속에 쌓여 치매를 유발하게 된다. 예를 들어 늦은 밤까지 야식을 먹고 단 음료를 마신 후 바로 잠자리에 들게 되면 인슐린이 분비된 상태에서 잠들게 되어 뇌의 청소 과정이 차단된다. 이는 마치 방 안에 쓰레기를 잔뜩 쌓아놓고도 청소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과 같다. 반복되면 될수록 뇌는 더럽혀지고 기억력과 사고력은 점점 둔해진다. 반면에 저탄수화물 식단이나 간헐적 단식을 실천하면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고 뇌가 쉴 틈을 얻으며 정상적인 청소와 회복이 가능해진다. 하루 중 16시간 금식하고 8시간 안에 식사하는 168 간헐적 단식은 뇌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민감도를 회복시켜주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이다. 이뿐만 아니라 인슐린은 뇌 안에서 에너지 대사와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조절하는 역할도 한다. 만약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뇌세포는 에너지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인지 기능이 떨어지며 결국엔 뇌세포가 죽게 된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 정상인에 비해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의 활동이 현저히 감소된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은 건강한 뇌에서도 생성되지만 제때 제거되지 못하면 독성 물질로 변해 신경세포를 손상시키게 된다. 치매 환자의 뇌를 부검했을 때 발견되는 이 단백질 덩어리는 바로 그러한 청소 실패의 결과물이다. 그리고 이 모든 악순환의 시작이 인슐린 과다와 탄수화물 남용이라는 사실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경고를 준다. 따라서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선 단순히 당분을 줄이는 수준이 아니라 하루 식사 간격을 조정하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식습관을 실천해야 한다. 탄수화물 대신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 위주의 식사를 하고 저녁 이후엔 공복 상태를 유지해 뇌가 스스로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인슐린을 낮추는 습관은 단순한 체중 감량이 아닌 평생의 기억력과 사고력을 지키는 전략이기도 하다. 오늘 저녁 한 끼를 미뤄보는 것, 내일 아침을 거르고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 그 작고 사소한 실천이 바로 뇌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예방책이 될 수 있다. 6점 콜레스테롤은 오랫동안 건강에 해로운 존재로 여겨져 왔다. 특히 심혈관 질환과의 연관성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저지방 식단을 따르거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기 위한 약을 복용해왔다. 그러나 최근 연구들은 이러한 통념에 강력한 의문을 제기한다. 콜레스테롤은 단순히 혈관을 막는 지방이 아니라 뇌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요소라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다. 실제로 우리 몸의 총 콜레스테롤 중 약 25%는 뇌에서 사용되며 이는 신경전달물질의 생성, 신경세포의 세포막 구성, 뇌세포 간의 신호전달 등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다시 말해 뇌가 정상적으로 사고하고 기억하고 학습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콜레스테롤 수치가 필요하다는 뜻이다. 예를 들어 고령의 사람이 콜레스테롤 억제제를 복용한 뒤 기억력 감퇴와 집중력 저하를 겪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이런 경우 약물로 인해 뇌에 필요한 콜레스테롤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신경계 기능이 위축되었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실제로 2만 명 이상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지나치게 낮춘 사람들에게서 파킨슨병 발병률이 더 높게 나타났다는 결과도 보고되었다. 또한 콜레스테롤은 비타민 A, D, T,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하며 이들 비타민은 뇌의 노화 방지, 항산화, 면역력 강화에 결정적이다. 콜레스테롤은 또한 담즙산을 만들기 위한 기본 재료로도 쓰이며 담즙산은 지방을 소화시키고 뇌를 구성하는 지방산을 몸 곳곳으로 전달하는 데 필수적이다. 이처럼 콜레스테롤은 단순히 지방이 아니라 뇌 건강을 지탱하는 기본 구조물이라 할 수 있다. 그러나 현대인은 콜레스테롤이라는 단어에 너무 큰 공포를 느끼며 이를 억제하는 데만 집중한다. 식품에서도 지방이 들어간 음식은 무조건 피하려 하고 심지어 달걀 노른자조차 꺼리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좋은 지방을 충분히 섭취해 뇌가 필요로 하는 콜레스테롤을 균형 있게 공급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아보카도, 자연산 생선, 견과류에 포함된 건강한 불포화 지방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신경전달 체계를 튼튼하게 유지해준다. 반대로 트랜스 지방, 정제유, 튀김유 같은 산화된 지방은 콜레스테롤을 악화시키고 뇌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콜레스테롤은 무조건 억제의 대상이 아니라 신중한 선택과 균형의 대상이다. 뇌 건강을 위해서는 자연적인 지방 섭취를 두려워하지 않고 콜레스테롤 억제 약물의 장기 복용 여부에 대해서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한다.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지며 콜레스테롤은 그 핵심 재료 중 하나다. 지금 먹는 한 스푼의 기름, 한 알의 달걀이 뇌의 기억과 사고력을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실점 뇌는 체중의 2%밖에 되지 않지만 몸 전체 산소 소비량의 2025%를 사용할 만큼 에너지 소모가 매우 큰 기관이다. 그만큼 혈류를 통해 공급되는 산소와 영양소의 양이 뇌의 기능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다. 뇌 산소가 부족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은 저하되며 심한 경우 치매와 같은 퇴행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혈류를 원활하게 흐르게 하는 식품과 생활 습관이 반드시 필요하다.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다크 초콜릿이 있다. 카카오 함량이 80% 이상인 고함량 다크 초콜릿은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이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뇌로 흐르는 혈류를 증가시켜 인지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 실제 연구에서는 다크 초콜릿을 일주일에 한두 번 섭취한 사람들이 기억력 테스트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결과도 있다. 단, 당분이 많이 함유된 밀크 초콜릿이나 가공 초콜릿은 오히려 뇌 건강에 해롭기 때문에 피해야 한다. 또한 질산염 나트륨이 풍부한 채소류, 특히 시금치, 루꼴라, 상추, 비트, 브로콜리 등은 뇌혈관의 확장을 돕는 일산화질소 NO의 생성을 촉진시켜 혈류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준다. 질산염이 풍부한 채소를 꾸준히 섭취할 경우 인지 기능 향상과 노화 예방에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는 여러 연구 결과도 보고되고 있다. 이와 더불어 칼륨이 풍부한 식품 역시 뇌혈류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칼륨은 나트륨과 함께 작용해 혈압을 조절하고 세포 내외 수분 균형을 맞추며 혈관벽을 부드럽게 유지시켜준다. 특히 아보카도, 연어, 시금치, 버섯 등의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러한 식품을 자주 섭취하면 고혈압 예방은 물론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진다. 예를 들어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를 섭취하고 샐러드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뿌려 먹는 식습관은 단순히 건강한 지방을 공급할 뿐 아니라 뇌혈류를 증가시켜 명료한 사고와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여기에 질산염이 풍부한 시금치를 함께 넣으면 혈관 확장의 효과가 극대화된다. 이 밖에도 적절한 수분 섭취, 가벼운 유산소 운동, 심호흡 같은 생활 습관 또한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는 데 효과적이다. 실제로 물을 자주 마시지 않으면 뇌세포는 탈수 상태에 빠져 피로감을 유발하고 산소 운반 능력도 떨어지게 된다. 반면 충분한 수분과 산소 공급은 뇌세포의 활성도를 높이고 에너지 생산을 도와주며 결과적으로 생각이 또렷해지고 기억력이 향상된다. 결국 뇌 혈류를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건강한 식재료를 먹는 것을 넘어 생각의 선명도, 기분, 학습 능력, 그리고 인생의 품질까지 좌우하는 핵심 요소라 할 수 있다. 매일의 식탁과 작은 습관이 곧 뇌로 가는 혈류를 결정짓는 시작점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